뮤지컬 킹아더 세미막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많이 아쉽죠? 아쉽지만 아직 막공이 남았으니까 또 우리 다음 공연을 하는 사람들은 시간이 부족해요. 그래서 빠른 무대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막공인 배우분이 5분이죠. 먼저 기네비어 역할의 린지 배우님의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렇게 소중한 발걸음을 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더 좋은 기회를 이제 <laughs> 약속하면서 오늘로써 마지막 공연을 하고 물러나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했고요. 기네비어 그래도 많이 예뻐해 주세요. <laughs> 네, 너무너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랜슬럿의 노윤 배우.
네, 안녕하세요. 노윤입니다. 네. 아, 예, 감사해요. <laughs> 킹아더, <laughs> 킹아더, 네, 너무 즐겁게 예, 공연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공연해서 너무 행복했고 영광이었고요. 랜슬롯 멋있는 역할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네, 저는 그 카멜롯의 전설이라는 킹아더 영화 보고요. 제 롤모델은 리처드 기어였습니다. 예, 저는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저 참 고르반드 벨레아강의 김찬호 소감을 잠시 짧게 하겠습니다. 네, 일단 우선 이 공연을 올려주신 아린웍스 대표님을 비롯해서 뒤에서 정말 묵묵히 도와주신 스태프분들, 모든 스태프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아직 마지막 공연이 남았으니까 슬픔과 아쉬움은 뒤로 하고 저희는 마지막 공연을 다른 배우분들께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꼭 다시 여러분들 만났으면 좋겠고, 아쉬우니까 전 마지막으로 골반춤 한번 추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나! 나나나! 나나나나나나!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홍륜희 배우님.
네, 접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킹아더에서 모르간 역할을 맡았던 홍륜희라고 합니다. 네, 짧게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앙상블입니다. <laughs> 그리고 저는 돈을 받고 공연을 해야 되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재밌게 공연을 했고요. 여러분들 덕분에 되게 즐겁게, 그리고 극장 오는 길이 가벼웠습니다. 가는 길도 <laughs> 가벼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아더 역할의 송원근 배우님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송원근입니다. 예.
예, 이 털이, 예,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오랜만에 객석이 이렇게 뛰어 있지 않는 모습에 또 되게 새롭기도 하고, 또 오랜만에 그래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환호성이 들려서 또 되게 기분이 새롭기도 했어요. 또 안내 멘트로는 하면 안 된다고 하지만 또 환호성을 <laughs> 질러주시니까 또 전 좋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기분이 새롭고 또 살아있는 느낌도 들었고, 또 이렇게 공연하면서 이렇게 또 뒤에서 정말 많이 고생하는 앙상블 친구들이 있는데, 이번에 공연하면서 저보다 형이거나 누나인 친구들이 없이 다 저보다 동생들이었어요. 그래서 되게 진짜 제 동생들 같이 정말 가족같이 너무 재밌게 공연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연이 정말 많이 기억에 남을 것 같고, 정말 많이 고생들을 했고, 그래서 헤어짐이 너무 아쉽고, 처음에는 이렇게 찬호 배우가 이렇게 골반춤을 춘다든가 우리가 같이 이렇게 막 검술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좀 창피하기도 <laughs> 했었는데, 지금은 어느 때보다도 즐기고 근육 테이프를 붙여가면서 정말 진심으로 싸우고 이제 공연을 즐기는 제 자신을 보면서 모두가 하나가 돼서 이 공연을 잘 즐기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이 공연의 여운을 잘 담아 가셨으면 좋겠고, 이 공연이 마치는 오늘 저녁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뒤에서 또 스태프분들 정말 많이 공연에 고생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정말 카메라 들고 힘드시겠지만 힘내시라고 박수 한 번만 좀. 네, 감사합니다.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되게 길죠? 네. 너무 감사드리고 이 공연을 주최해 주신 R&D 웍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저도 끝났습니다.
네. 아, 정말 많이 아쉽고 슬프지만 정말 이번 공연도 정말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여러분들, 관객분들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저희가 몸도 마음도 건강한 상태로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코로나도 이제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것 같으니까 항상 몸과 마음 건강하신 상태로 <laughs> 행복한 생활 하시길 바라면서 저희 뒤로 물러날까요?
에이, 코로나, 화가 나서.
네, 저희 킹아더
에이, 코로나, 에이, 코로나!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We will be back. 킹아더 만세! 감사합니다.